안녕하세요, 윤쌤입니다. 오늘은 이십육 일차고요. 단어 연습을 해볼게요. 모나미 붓펜이랑 뭐가 다른지 한번 보세요. 일단 획, 획의 모양이 다를 거고요. 얘는 털로 이루어져 있고 모나미는 스펀지라서 첫 획과 끝 획의 모양도 다를 거고 굵기도 다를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얘는 이제, 어, 털이라서 이제 끝에 조금 갈라짐이, 털 때문에 갈라짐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어떤 게 다른지 한번 직접 쓰면서 한번 느껴보자고요. 모나미 붓펜에서는 굵기와 길이를 달리 했었잖아요. 그죠? 똑같이 굵게도 적어보고 길이도 다르게도 적어보고 자유롭게 한번 적어볼게요. 자유롭게 한번 해볼게요. 굵게도 해보고 둥글게도 해보고.
또 어떤 게 있을까요? 하다가는 자꾸 맨날 하다가 막힌다, 그죠? 한계점에 도달한다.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. 정말 다양하게 꽃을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모르겠어. <laughs> 또 어떻게 쓸까? 쌍기역을 조금 변화를 주고 싶은데 길게, 얘는 짧게. <laughs> 없는 것처럼. 자, 이렇게 꽃도 한번 적어봤고요. 그 다음에 길을 또 한번 적어볼까요? 길, 음, 자, 요렇게 해서, 어, 다양한 봄과 꽃, 길을 적어봤어요. 이거 말고도 더 다양하게 적을 수 있겠죠? 그러면, 어, 길이도 변경을 해보시고 굵기도 변경을 하고 각도도 조금씩 변경을 하시면 왜 기역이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이렇게 들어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기-, 머리를 숙인 기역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이렇게 각도도 변경을 해보시고 대신에 이렇게 변형을 할 때 얘가 시옷으로 보이면 안 돼요. 그래서 캘리그라피에서는 가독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적어도 이게 길인지 실인지 헷갈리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적었을 때 어, 이게 실인가 이렇게 하면 요렇게 적으면 안 된다는 거. 헷갈리지 않게 정확하게 글자를 읽을 수 있는 게 중요하겠죠. 그죠? 저희는 한글을 쓰는 거고 한글은 읽을 수는 있어야 되니까, 그죠? 이렇게 적었고, 음, 또 뭐 적어볼까요? 하나만 더 적어보고 싶다. 하나만 뭐 적어보지? 달? 달? 자, 이렇게 잘 안 나오죠? 그러면 여기 잉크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잉크를 좀 충전을 해주고, 달, 달을 이렇게 초승달처럼 할 수도 있겠죠. 달 말고 한 글자 단어가 많으니까 그것도 한번 다양하게 연습해서 음, 한번 적어보세요. 자, 그러면 한 글자 단어 쓰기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 글자 단어 연습해서 카페 올려주시면 되세요. 감사합니다.